저희 두 사람은 오늘 저희를 위해 귀한 시간 내어주시고 참석해주신 귀빈 여러분과 부모님 앞에서 평생 마음에 새기고 지켜나갈 내용을 서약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그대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언제나 나를 사랑으로 지켜준 당신에게 감사합니다. 작은 것 하나에도 따뜻한 배려가 있는 당신, 그런 당신을 존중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나 이윤종은 그대가 보여준 사랑과 믿음에 감사합니다. 내게 얼마나 든든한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그대는 이미 내 자신보다 귀한 존재이며 목숨 걸고 그대를 지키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그대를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언제나 나를 사랑으로 지켜준 당신에게 감사합니다. 작은 것 하나에도 따뜻한 배려가 있는 당신, 나의 이야기를 마음으로 들어주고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준 당신이 곁에 있음을 항상 감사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어떤 어려움에도 오늘 잡은 이 손 놓지 않겠다 다짐하며 지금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참석하신 여러분들 앞에서 맹세합니다.
오늘의 다짐을 항상 잊지 않고 마음에 새기며 평생 동반자로서 항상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꽁냥꽁냥. 네, 두 사람 목소리의 하모니가 너무나 듣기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랑 신부는 오늘 여러분 앞에 서로 부부가 됨을 맹세하였습니다. 바로 그 성혼을 특별히 우리 하객 여러분의 박수로 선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릴 적부터 지금까지 키워주시고 보살펴 주신 은혜 갚을 길 없지만 예쁘게 잘 사는 모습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막상 또 얼굴을 마주하니까 마음이 뭉클해집니다.